안녕하세요. 3D프린터운용기능사 공개도면 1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면을 받으면 제일 먼저 할 일은 첫 번째, 공차가 적용될 영역인 A값, B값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주소를 확인하고, 세 번째, 스케치할 기준 도면을 선택하고 마지막으로 원점에 고정할 부분을 체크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저희가 공차가 적용될 영역인 A값, 그림에서 보면 이 부분, B값은 이 부분이 됩니다. A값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결합 그림에서 여기 사이에 끼워지는 부분, 1번 도면에서는 여기 사이니까 여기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8, 그래서 A는 8, 그리고 B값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니까 여기 결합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는 부분, 2번 부품 도면에서는 이 부분이 됩니다. 따라서 B값은 10, B는 10. 자, 그리고 세 번째 주소를 보시면은 이렇게 써져 있죠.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3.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여기 도면에서 치수가 없는 부분을 찾아서 그 부분에 R3 라운드라고 했으니까 지금 1번 부품의 이 부분 필렛이 주어져 있는데 라운드가 치수가 없죠. 그럼 이 부분을 R3로 하겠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준으로 제일 먼저 그릴 도면들을 선택해야 되는데 1번 부품에서는 이 부분, 2번 부품에서는 이 부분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그릴 원점에 고정시킬 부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걸 제일 먼저 그릴 건데요. 이 정사각형의 중심점을 원점에 고정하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좀 더 그림을 편하게 그리기 위해서 처음에 정사각형 그리고 두 번째 이 부분을 그리고 세 번째 여기 이 부분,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작업을 단순화할 겁니다. 원래 선으로 한 번에 그리는 게 좋긴 하겠지만 저희가 시험 보는 관계로 쉽게 쉽게 작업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단순화해서 작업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2번 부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과 이 부분 이렇게 세 개의 사각형으로 구분해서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퓨전으로 돌아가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1번 부품에서 이 부분을 기준 도면으로 하기로 했는데 평면도니까 위에서 아래로 본 화면 따라서 Create Sketch, 물론 이 부분은 뭐 아무데나 그려도 상관없지만 일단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제일 먼저 20에 20짜리 사각형을 원점에 고정시키기로 했으니까 원점에 고정하고 안에 다시 center rectangle로 20에 8짜리 사각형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two point rectangle을 이용해서 모서리 쪽에 서로 맞닿는 구조인 8에 20짜리 사각형을 그릴 거고, 마지막 arc 메뉴에서 center point arc를 선택을 하고 이 변의 중심점, 삼각형 이렇게 표시가 뜨면 중심점입니다. 여기서 꼭지점 찍고 반대쪽 꼭지점을 찍어주면 당연히 R10짜리 호가 되겠죠. 이렇게 원점을 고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1번 부품의 기준 도면을 그리고 나면, 자, 이제 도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 부분 도면을 이용해서 extrude 할 값을 결정합니다. 일단 제일 뒤쪽은 extrude 23mm 해주면 될 테고, 아까 B값 10을 구해놨으니까 앞에 부분은, 이쪽 부분은 extrude 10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 만들어지면 이제 이 슬롯 hole을 뚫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도면으로 돌아가서 extrude 단축키 영문 2키 치시면 됩니다. 여기 값을 23mm 하고 OK 버튼. 이렇게 하면 뭐 preference 설정에서 따로 설정을 하지 않았으면 입체를 만들고 나면 자동으로 스케치가 안 보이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지금 이쪽에서 보시는 스케치 브라우저 창에 하위 메뉴 세모 누르고 눈 모양을 표시하면 다시 보이게 되고요. Extrude를 누르고, 저희가 extrude 할 profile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10mm만큼 끌어올리면 일단 기준 도면에 의한 입체가 완성이 되었고요. 다시 스케치는 안 보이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 슬롯 모양의 홀을 뚫어야 되니까 지금 보시면 Create Sketch 누르고 여기 뒷면을 클릭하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슬롯 모양을 그릴 건데 다시 도면을 한번 좀 보시죠. 도면을 보시면은 이 슬롯을 그리는데 지금 보시면 center to center 간격은 8이고 지름은 6인 슬롯을 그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center to center 슬롯을 이용하면 좋은데 지금 여기 보시면 중간에 긴 선, 짧은 선, 긴 선, 짧은 선, 즉 중심선, 이 도형의 정중앙이라는 의미니까 이 슬롯은 이 도형의 정중앙에 놓이고 높이는 17인 위치에 놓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서 저는 center to center 슬롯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center point 슬롯으로 선택을 하고 중앙점은 저희가 원점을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이 녹색선 임의의 위치에다 클릭, 자, 그리고 8의 절반인 4 하고 클릭, 그리고 지름은 6mm 이렇게 하면 중앙이 맞춰졌죠. 근데 움직일 수 있으니까 다시 구속 조건 중에 수직 수평 구속 조건으로 중심점과 원점을 일치시켜 주고요. 그다음에 키보드의 D키, dimension 키 누르고 원점, 중심점 클릭해서 높이는 17 이렇게 맞춰주면 슬롯의 위치가 정해지겠죠. 자, 이제 Finish Sketch를 누르고 Extrude로 영문 키보드 E키 단축키 이제 외우시겠죠. 자, 이렇게 뚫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면을 다시 보시면 나머지 상세 내용들을 할 건데, 자, 여기 그림 보시면 여기 fillet 2개 R6 되어 있고요. 이쪽에 chamfer 하나 C5, 그리고 아까 말한 주소에서 나온 여기 R3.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공차가 적용될 영역이니까 일단 요것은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의 fillet과 chamfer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림에서 보시면 fillet 단축키 F키 누르고 요 모서리 선택, R은 6라고 했으니까 6 눌러주고 OK 버튼, 그리고 Modify 메뉴에서 chamfer를 선택, 여기 밑에 모서리 chamfer는 5라고 했으니까 5 해서 완성. 자, 그러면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1번 부품은 거의 다 완성이 됐고 이 부분 주소에서 설명한 부분만 남겨뒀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원점에다가 그린 이유가 두 번째 스케치를 그려야 되는데 다시 도면을 한번 보시죠. 1번 부품과 2번 부품을 따로 스케치하고 모델링한 다음에 이런 결합 그림처럼 만들려고 하면 나중에 assemble을 해줘야 되는데 상당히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아예 저는 방금 원점을 기준으로 여기 보시면 이 사각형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했으니까 여기 사이를 스케치 2번을 하는 걸로 선택을 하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으로 이 중간 부분에 선택을 하면 그냥 자동으로 결합이 되겠죠. 스케치를 한 다음에 extrude를 하면. 그리고 여기는 원점 중심이기 때문에 아마 YZ 평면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저는 Create Sketch를 눌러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1번으로 돌아가서 Create Sketch를 눌러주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YZ 평면 여기 보시면은 녹색과 파란색 선 사이를 클릭을 해줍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준 다음에 자, 그림처럼 보시면 여기서 Create Project, 참고를 위해서 프로젝트로 여기 하나 따죠. 사각형을 하나 따주고요. OK 버튼 눌러주고, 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2번 도면을 한번 분석했던 거 아까 보시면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요거를 단순화 시킬 때 여기 큰 사각형, 그리고 중간 사각형, 그리고 바닥에 넓적한 사각형 이렇게 분석했죠. 이렇게 세 개의 사각형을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긴 선, 짧은 선, 긴 선, 짧은 선, 중심선이 있으니까 얘들은 중심선으로 정렬을 해주면 되겠네요. 어디 중심이죠? 여기 중심으로 1번 부품에서도 중심이 되겠죠. 이건 구속 조건, midpoint 구속 조건으로 정렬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밑에 거는 바닥 20, 지금 보시면은 15에 5짜리 사각형이고요. 중간엔 우리가 A가 8이라고 했으니까 8에 10짜리 사각형. 그리고 제일 위에 같은 경우는 여기 치수가 없는데 이렇게 옆에 도면하고 연결해 보면 여기 전체 치수는 30이라고 나왔으니까 10과 5 빼면 15. 그러면 20에 15짜리 사각형, 이렇게 세 개의 사각형을 그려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모델링으로 들어가서 자, 이렇게 프로젝트로 한 이유는 나중에 이 프로젝트 자체가 쓰일 때가 있고 또 기준면으로 보기 위해서 쓰일 수도 있습니다. body를 안 보이게 하는 게 좀 편하겠죠. 그리고 여기면을 기준으로 요 위쪽에 20에 15짜리 사각형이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 아무 데서나 20에 15 사각형 그려주고 그 다음에 midpoint를 찍어준 다음에 아랫변 찍고 여기 기준으로 클릭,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사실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요걸 하기 전에 자, 다시 한번 도면을 보시죠. 도면을 보시면 결합 그림에서 2번 부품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데 지금 제가 좀 전에 한 것처럼 그대로 작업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게 지금 얘가 이 도면대로 하면 반대로 이렇게 붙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잘못 그린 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미 1번 부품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1번 부품을 180도 돌린 다음에 2번 부품을 보고 그대로 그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1번 부품을 180도 돌리는 이유가 도면을 돌려서 보면 헷갈리기 때문에 차라리 이걸 돌리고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view cube에 보시면 여기 회전하는 거 있죠? 얘를 하나, 두 번 80도 돌리게 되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죠. 다시 가로 20에 세로 15짜리 하나 그리고, 자, 정렬은 midpoint를 통해서 사각형의 아랫변 그리고 여기 원점에 고정시키고요. 두 번째 two point rectangle로 자, 8의 짜리 사각형 그리고 얘도 midpoint로 윗변 아랫변 뭐 어느 거나 좋은데 윗변 클릭하고 여기 중심점 맞춰주고 이 부분이 아까 A 공차가 들어갈 부분 폭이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15에 5짜리 사각형을 그리고 또 midpoint 여기 윗변 그리고 여기 제일 아랫변 선택해 주시면 정가운데 중심선 표시가 있던 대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렬을 해준 다음에 자, 도면 한번 보시면은 또 여기 두께는 8이라고 돼 있죠. 그럼 extrude 8 잡아주면 되겠네요. 다시 도면 모델링으로 돌아가서 자, 이제 extrude를 해줄 건데, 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1번 body를 다시 보이게 하면, 자, 이렇게 제대로 놓인 건 맞는데, 문제는 여기서 제가 extrude는 지금 한 방향으로 하게 돼 있죠. 근데 한 방향으로 8mm를 하게 되면 이 부분만 되니까 정중앙에 놓이진 않게 됐죠. 물론 1번 도면에서는 정중앙에 놓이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저희가 이쪽 부분하고 관계를 생각했을 때 일단 정중앙에 놓이게 하고 싶으니까, 자, extrude 키보드 E키 눌러서 자, 도면 보시면 프로파일 3개 선택해 주시고, 대신에 여기를 잘 보시면 요 direction이란 부분 지금 one side로 되어 있습니다. 화살표를 기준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펴는 건데 이걸 제가 symmetric으로 바꿔주면 이제 화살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 방향으로 동시에 늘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치수가 근데 저희가 아까 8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에 제가 8을 넣게 되면 치수에 8 이렇게 넣게 되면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쪽도 8, 다른 쪽도 8에서 총 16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반으로 나눠서 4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지만 도면에 있는 수치 그대로 입력하는 게 안전하기 때문에 시험 중에 혼돈이 올 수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measurement라는 부분을 요 full length로 선택을 하면 도면에 있는 8이라는 숫자를 누르면 양쪽으로 4씩 총 합쳐서 8만큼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 직관적으로 작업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8 입력해주고 full length로 작업해주고, 자, 한 가지 더 조심할 점, 여기 operation이 join이 돼 있죠. 이대로 OK를 누르면 두 입체는 하나의 입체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공차를 적용할 수도 없고 부분 부분 출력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1번 body를 눈에 안 보이게 하면 자동으로 얘가 new body로 바뀌니까 굳이 여기서 new body 바꾸지 않으시고 여기서 눈에 안 보이게 하는 걸로 하고 OK 버튼. 자, 이렇게 하면 지금 1번 body와 2번 body 작업이 끝났고요. 자, 2번 body의 디테일한 부분 fillet 넣는 것도 하죠. 자, 그러면 보시면은 2번 body 이 부분에 보시면은 양쪽 fillet을 적용을 시켜 줄 겁니다. 자, 2번 body에서 여기 fillet 2개, 그 외에는 나중에 이 부분이 중요한데 여기를 비번호를 입력하는 부분인데 이 비번호는 번호가 정해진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시면 부여받는 비번호를 여기에 입력을 하는 겁니다. 편의상 01이라고 되어 있을 뿐이에요. 자, 요 두 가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도면으로 돌아가서 일단 fillet을 줄 부분, 자, fillet을 줄 부분 한번 보죠. 자, 이 부분에서 요 뒤쪽 fillet 단축 F, 모서리 클릭, 모서리 클릭, 그리고 R5라고 했으니까 5 입력해서 fillet 주고, 자, 아까 그리고 방향이 1번 body를 한번 보이게 하고 방향이 스케치가 이쪽에 스케치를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방향을 잡아줘야 되니까 이쪽으로 하고 Create Sketch를 누르겠습니다. Create Sketch, 그리고 앞쪽 클릭, 그리고 180도 돌려주죠. 그런 다음에 Create 메뉴에서 텍스트, 여기 보시면 처음에 텍스트 박스 영역을 결정하는데 이렇게 만약에 영역을 결정했다. 그럼 제가 여기 01이라고 누르면 여기 Alignment 여기 부분 있는데 정중앙으로 놓을 때 아까 설정한 영역의 중간에 들어가니까 안 맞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영역 설정을 하실 때 대충 그림이 들어갈 영역을 여기까지로 설정을 해주시면 따로 작업을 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편합니다. 이렇게 하고 Alignment는 정가운데 하고 OK. Finish Sketch 누르고 이제 Extrude, 미리 선택이 됐을 경우는 여기 profile에 선택된 부분을 X, 자, 여기 글자만 클릭해 주시고 음각이니까 화살표가 이쪽으로 되어 있죠. 그럼 마이너스 값을 넣어야 반대쪽 방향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1각 이렇게 해서 음각으로 파줍니다. 자, 이제 그림의 도면은 이제 B번호까지 다 완성을 했고요. 이제 공차를 넣는데 A 부분 공차 아까 1번 body 안 보이고 A 부분 공차는 여기였죠. 여기하고 반대편 여기를 0.5씩 줄이는 겁니다. 자, 이거 줄일 때는 Modify 메뉴에서 Offset Face 여기 클릭하고 반대쪽 클릭하면 서로 다른 방향이더라도 안쪽으로 될 수 있으니까 화살표의 반대 마이너스 0.5, 최대 공차 적용하면 0.5씩 1mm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OK 버튼. 그래서 첫 번째 body, 두 번째 body의 공차 부분 완성, A 공차 완성. 그림에서도 보시면 이쪽 부분에 공간이 생겼죠. 이제 3D 프린터로 출력을 하더라도 이 부분이 붙지 않고 또 이 부분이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갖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B공차를 적용을 할 건데 B공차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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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인데 이 공차가 적용될 영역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을 줄이는 건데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은 여기하고 여기 사이 도면을 보시면 여기 사이를 높이가 아까 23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A공차 적용하듯이 여기를 0.5mm 줄여주고 이쪽을 또 0.5mm 줄여주게 되면 이 부분이 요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23이 아니라 22.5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A공차 적용하듯이 양쪽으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부분에 공차 전체 플러스 마이너스 1mm라고 했으니까 1mm를 낮춰주고 1mm를 낮춰주고 나중에 이 body 전체 1번 body 전체를 0.5mm만큼 올려주면 여기 0.5, 여기 0.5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고 전체 높이가 23이 변하지 않게 됩니다. 한번 직접 그림으로 보시면, 자, 공차 적용할 때 offset face 그리고 윗면 마이너스 1mm 이렇게 적용을 하고 다시 한번 그림을 보시죠. 그림을 보시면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에만 공차가 마이너스 1이 적용되어 있죠. 대신에 이쪽만 1mm 내려갔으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 23mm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odify의 move 누르고 입체 1번 부품 선택, 위쪽으로 옮길 거니까 위쪽 화살표, 그리고 0.5mm만 올릴 거니까 여기에다가 0.5라고 표시합니다. 자, 이렇게 올려서 OK를 누르게 되면 전체적으로 1mm를 내렸다가 body를 위로 0.5만큼 올렸으니까 이제 여기 0.5, 여기 0.5 공차 적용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공차까지 적용을 하고 마지막 주소에서 말했던 fillet, 이 fillet, 이 모서리 부분 3mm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하면 전체 다 됐고요. 한번 실제로 됐는지 확인해 보고 싶으면 Inspect의 Section Analysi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YZ 평면으로 한번 보시죠. 그러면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첫 번째 A가 공차가 들어가야 될 부분 양쪽 여기가 0.5mm씩 떨어져 있는 거 확인이 됐죠. A 공차. 자, 그리고 두 번째 B 공차를 한번 보시죠. B 공차를 보시면 Inspect Section Analysis, 이번에는 여기 XZ 평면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XZ 평면 여기서 확인하면 되겠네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자, Inspect Section Analysis 다시 YZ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0.5mm, 0.5mm 공차가 생긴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으면 처음에 저장 STL 파일로 저장하고 F3D 파일, 스텝 파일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Save as Mesh 이걸로 STL로 저장을 하면 되고요. 여기 Export로 해서 스텝 파일 같은 걸로 저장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F3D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1번 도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